벽으로 가잖아요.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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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진짜 부딪힌다. 어떡해, 벽에 부딪힌다고. <laughs> 이거 어떻게 꼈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Over sideways wonder.
아, 깜짝하지 않아요.
왜? 내 손바닥이 무서워?
싫어 싫어 싫어. 아, 벌레 있는 줄 알았어요. 휴.
와, 자전거 이 오르막길.
No one to tell us no to where you go.
가사 만들어서 부르지 마세요, 사장님. 영어 모르면서.
뭐라고?
<laughs> 여기 되게 멋있다.
여기도 되게 유명한 카페예요. 레드브릿지.
레드브릿지.
브런치 카페인데 많이 가더라.
사장님 브런치 먹어본 적 있으세요? 왜요? 없어요?
저는 날마다 브런치를 즐겨요.
아, 하긴 아침에 안 일어나니까.
라면, 라면.
American style, 오케이?
아,
저는 월스트리트에서 이
참치기름이
아니 근데 나 궁금해.
아메리카노를 드리고,
라고기?
월스트리트 가본 적 있으세요?
예. 예?
월스트리트 가본 적 있으세요?
메타버스에서 매일 가지요? 하 의장님이 지난번에 전화하던데 바빠서 못 받았어. 아, 의장님 나중에 I'm so busy. Sorry, sorry, sorry.
혹시 한은 총재님께서는 연락 없으시던가요?
그러게. 우리가 지금 두 번이나 울거먹었잖아요.
Up down 때문에
슈카월드에서도
하는 총재님을 울거먹다니요.
뭐라 해야 되지?
한 총재님 up down 때문에 화나가지고 직원들이 야 니들 앞으로 통장 못 만들 줄 알아.
표현이 좀 뭐 도가니입니까? 울거먹게? 소뼈야? 이거 좀 버리고 올게요.
아, 네. 나도 버리고 와야지.
외부 쓰레기 반입하지 말라고 써 있어서 못 버리는데. 카페에서 뭐 하나 사자. 안 되겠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계속 앉아서 얘기했는데 뭐가 힘들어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도플갱어냐고.
아이고 힘들어. 사장님 그래도 좋죠? 밖에 나오니까 소풍 온 것 같죠?
어.
신나죠? <laughs> 아버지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말씀을 잃으셨어.
날이 더워.
막간 인터뷰. 사람을 만나다. 스타님, 요즘에 어떻게 일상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요즘에 스트레스 받아요.
왜요?
앤톡이 그만두라 사람 뽑아야 되는데. 야, 그거 너 사람 뽑기 이거 힘들어.
사장님 흰머리가 더 느셨어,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몇 달 더 해, 몇 달.
사장님은 할 수 있어요.
뽑아놓고 나가, 뽑아놓고. 원래 그 후임 뽑아놓고 나가는 거예요. 회사에서도.
저 죄송한데 모르셨겠지만 저는 회사를 그만둔 지가 벌써 반년이 넘어갑니다.
네, 20대 호소인은 앞으로 그 서터리모 생활을 위해서
아예 영구 재택으로 하시죠. <laughs>
축하 친구들로 만족할 수 없다.
음.
나는 제1의 루시아가 되겠다.
아예
이런 푼돈을 받고 일할 인재가 아니다.
음. 음.
아닙니다.
어디 나를 이런 좁은 곳에 지금 묶어놨냐.
좁은 곳은 맞지만, 좁은 곳은 맞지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
조쭈씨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어디?
불디머리, 유디머리, 유디머리, 유디머리. 저기 있잖아.
아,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안 보여.
저기, 저기, 저기.
괜찮아. 저 벌은 괜찮아.
말벌인데?
아, 저 벌은 좀 덜 무서워요.
응.
괜찮아. 근데 쟤는 사람 안 물어요.
물어요.
물어?
벌이 사람을 물지 뭐.
그럴 리가 없어.
뭘 물어, 뭐.
아니, 꽃들이 너무 많으니까 벌이 모인 게 아닐까요?
그럴 리가 없어.
왔다 가던데?
싫어하는데요?
<laughs> 잘못 봤나? 본인을 대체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마스크. 많습니다.
아니면 뽑아놓고 가라고.
세상엔 많아요.
뽑아놓고. 아, 이렇게 뽑아놓고 가.
사장님 까탈스러워서 그렇지 세상에는 많아요.
나 안 까탈스러우니까 좀 뽑아놓고 가봐. 안 까탈스러워.
안 까탈쟁이시.
근데 궁금. 사장님은 본인이 까탈스럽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저요?
네, 예민 대 무던.
저는 평상시엔 대단히 무던한 사람입니다.
언제 예민해지세요, 근데?
언제? 영상 볼 때.
그건 그래.
사장님이 열받을 때가 딱 두 번 있거든요. 영상 볼 때랑 나 볼 때. <laughs> 태양인인 줄.
그리고 앤톡이 나간다, 이제.
야, 나 오빠 너 내일 몇 달 더 시켜.
이 자식. 화보 같다. 님이 화보 같다 지금. 아니, 카메라로 <laughs> 지금 눈치 줬어. 지금 눈치 줬어.
쇼를 한다, 쇼를 해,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좋좋슈에서 감성을.
네?
민중가요 모르죠?
네.
뭐요? 아, 알죠.
아, 우리 대학교 때는 또
누가 세상을 바꾸는가.
오.
꽃무더기 피어난 길을
근데 제 학번 이후로 없어졌.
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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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마당 천사의 못다한 길을 내 다시
담다디 담담 담디디담.
정신 나갈 것 같아.
태어난데도 그 길.
아, 귀여워.
근데 슈카님 절대음정인가 봐요.
왜?
왜?
네?
걸려?
그래.
노래 걸린 적 있어요?
<laughs> 진짜로?
그래.
죄송한데 너무
봤잖아. 나 내가 일부러 못 부르는 거예요.
간신천해, 간신천해.
진짜 위록지마 오지네요.
복면가수, 복면가왕 출신이 걸려.
사랑 그렇게 안 받는데 가서 또 한번
간신천해.
원래 이런 데도 한 명 물에 밀어넣는 거 아닌가?
여쭤보면은
다리에 줄 좀 묶어라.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 들어가기 가위바위보!
야, 여기 수심 몇 미터인지 좀 재고 와.
300m요. 지옥이요, 지옥. 마리아나이고요. 장어 사는데요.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요?
원래 스트리머는 이렇게 제정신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 진짜 너무
제정신인데요.
야, 뇌를 거치지 않고 말이 나오는
부러워.
제정신인데요.
척수쯤에서 말이 나와야 돼요.
누가 봐도
한 명만 들어가 물어봅시다. 그리고 우린 그늘에 있자. 좋았어!
응.
진짜 빠지면 어떡하죠?
더 좋다! 컨텐츠 나왔다! 컨텐츠.
왜요, 왜요?
물고기 있다.
물고기요?
물고기. 진짜 물고기다.
진짜다. Hi.
와, 반사돼서 안 보인다.
기르는 건가?
이게 어디 길로요, 호수인데. 느낌이 황어 같은데?
잉어킹처럼
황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붕어라기엔 꼬리에 까만 테가 있어서.
네?
<laughs> 아, 카약은 이거구나.
뭐 하나 드려요?
카약 무서울 것 같아.
카약은 무섭겠다.
이거 무서워. 카누
카누로 하시죠.
너희 둘은 카약 타?
아, 무서워.
난 이거 탈 거야.
제가요. 안 돼, 안 돼.
다 카누 타시는데?
카누로 하시죠.
어. 나 커피도 카누 좋아하겠다.
결제 도와드릴까요?
네.
네네.
<laughs> 오늘도 사장님의 결제.
아무도 내라고 하고 나서지 않았다.
<laughs> 대답만 일단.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결제도 안 할 것들이 말은 대답은.
대답이라도 잘해야죠.
<laughs> 이거 봐요! 이거 찍어주세요. 개 볼록한 거 봐! 어떻게 저렇게 볼록 튀어나올 수가 있지?
가자.
왜 이렇게 아담해, 토끼가.
의자 위에 앉아주세요.
출발, 뿌뿌.
일어나시면 안 돼요.
네, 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게 바로 선조들이 하던 뱃놀이 아닐까요?
뱃놀이요?
응.
아니, 진짜 바로 옆에 물이 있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아니요?
슈카님과 우리 PD님이 어사잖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내가 해야 돼, 이거. 이 나이 먹고. 얘들 어디 갔어?
저기 있습니다, 저기. 사장님이 저주는
오, 개꿀. <laughs> 노래하고 불러보게나. 예, 전하.
Attention.
샤.
<laughs>
침묵이 흐르는 <laughs> 또 한 곳의 배.
아니, 우리 사장님 왜 이렇게 짜네?
우리 사장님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유, 축축해, 진짜. 바지 다 젖는다, 이거. 아, 저 꼬맹이는 혼자 잘하네. 저 카약 탄다, 쟤는. 역시 꼬맹이들이 잘해. 손을 좀 더 깊이 넣고.
호야.
아, 이거 젓가락질 하고 있어.
어야. 간다, 간다.
저 뱃사공 미안한데 그거 내가 준 엽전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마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님이라니 나도 같은 노비일세.
오늘 안에는 갑니다.
우리 같이 야반도주 한 거 아닌가? 대감님보다 늦게 가겠어 우리가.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저 이거 회전목마예요?
네. <laughs> 빙빙 돌아.
아니 왜 뱅글뱅글 돌기만 해요? 저도 앞으로 가고 싶어요. 지금 카메라의 배경이 계속 똑같아요.
샬랑샬랑 샬랑 되네.
아, 저 입,
여보게 시조 하나 읊어보시게나.
눈 딱. 내 한평생 엔토기로 태어나 늘 사장님의 그림자에 갇혀 살았네.
어. 어.
이제 사장님을 떠나 메타버스의 세계로 돌아가리니 <laughs> 더 큰 그림자로 간다.
아, 다시 또 뱉어.
이제야 느낍니다. 아, 사장님의 곁이 빛이었음을.
지가 1등 했다고 자기가 받아가.
제가 받았습니다.
이런 데는 여자친구랑 왔어야 돼요.
여자친구랑 왔어야. 자기야 힘들어? 뭐 이러면서 하는 거지. 이게 씨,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면 저렇게 꼬맹이 보고 좀 놀다 와라 이러고 시키고 저기 앉아갖고 이제 쳐다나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저기 부딪힐 것 같아, 어떡해.
<laughs> 아니, 벽으로 가잖아요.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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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진짜 부딪힌다. 진짜 부딪힌다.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니, 어떡하냐고. 어떡하냐고. 어떡해, 벽에 부딪힌다고. 아, 왜 여기로 오냐고.
이거 뭐야?
올척이다.
너무 그거 치워주세요, 미역 좀.
빙빙 돌아가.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아! 아! 어떡해! 사람 살려! 부딪힌다, 진짜 부딪힌다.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떡해, 꼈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고, 잠깐만. 몸으로 밀어.
죄송. 전화 왔어요, 지금. 우리 괜찮냐고 전화 왔어요. 어떡해.
전화 받아봐.
끊어졌어요. <laughs> 통신도 안 통한다고. 아, 사람 살려!
몸으로.
웃음이 나오냐고요. 이게 지금 사람 살려. 죽은다.
노로 안 되고
엄마 보고 싶다고.
왼쪽에 빵대기로 밀어내고.
<laughs> 저리가. 빨리 웃지 말고 노 저으. 웃지 말고 노 저으라고. 죽는다고 이러다가 위험한 건지. 아, 죄송한데 청소하러 오셨냐고요.
아, 빨리 저만 넣어.
현타 오고 있어. 이게 뭐한 짓인가?
저도 약간 현타가 오네요.
현타 오고 있어. 이게 뭐한 짓이야? 남자 둘이.
맨정신으로 쉽지 않네요.
남자들이 뭐한 짓이야 이게?
저희 조기 퇴근하시죠?
야, 남자 둘이 탄데 아무도 없어.
또 돌아가요.
또 돌아가는데. 걱정 마라오.
여기 북한이에요?
네네. 우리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다오.
무서워. 헬기가 저희를 구하러 왔어요. 사람 살려요!
오늘 먹을 것을 식량을 가지고 갑니다.
이걸요?
<laughs>
니닌 이것만 먹어.
미역국, 미역국.
엔톡이는 오늘 장어 먹을 거야.
또 이리로 간다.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 기가 막힌 이 섬세하고 정교한
시간 되면 불러드릴게요.
자자자자자.
저쪽으로 내리셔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자 찍자 찍자 찍자. 네. 아이고 허리야, 잘 놀았다.
너무 조금 타셨는데?
아유, 괜찮아요. 좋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이제 경치가 좀 보이시나요?
네, 사람이 있는 곳으로 오니 좋으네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명이 없는 곳엔 살 수 없어요. 사람이 좋다.
우리 먼저 갈까? 쟤네 차 따로 있잖아. 야, 우리 갈까?
네, 아 그러면 조금만 계실래요? 저 에어컨 트는데 시간 지금 타면 죽을.
쟤네 뭐 장어 사달라 그랬던 것 같은데 잠깐만. 도망가면 뭐라고 하겠네. 왔더니 아무도 없고.
어찌나 꽉 쥐었는지 지금 손이 너무 새빨개요.
다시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너무 아파. 옆에 119 있다. 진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요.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laughs> 사장님 미역 잡아왔어요.
빨리 들어오긴 했어요.
사장님 우리 창피한가 보다.
네.
<laughs> 앤톡이 죽는다.
아니, 막 지민이가 자꾸 무슨 벽 있는데 가가지고 막 벽돌에 부딪히고 빵꾸 날 뻔했다니까요.
사장님 재밌으셨나요?
와우.
아유야, 너무 재밌었다, 야.
<laughs>
예, 남자 둘이 저거 타는 거 쉽지 않네요. 예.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 재밌으셨죠?
맞아요. 정말 인싸들 대단하다.
왜?
어떻게 이러고 맨날 맨날 이런 거 하고 놀지? 정말.
<laughs> 맨날
애인하고 이런 데도 좀 오고 가는 거지. 뭐 맨날 그 모니터 안에서 메타버스 애인만 둥가둥가 하고 있으면.
진짜.
야, 저게 15,000원이었어? 나 계산 안 하고 봤더니. 야, 잠깐만. 둘이 3만 원 낸겨?
또 안경 내리고 이게 얼마고.
어째 아주머니가 너무 일찍 나왔다고 놀래더라. 15,000원이었어?
그러니까 오래 타셨어야죠.
근데 왜 이렇게 일찍 내렸어요?
현타가.
<laughs>
본전을 뽑으셨어야죠.
이 고통은 분명히 끝이 난다. 하루하루 버티며
와, 여기 되게 볼 게 많다.
오.
아, 맞아. 여기 율곡이
꿈꾼다.
율곡이!
여기 묘랑 신사임당 묘가 여기 있다 그랬어.
율곡이 신사임당 오죽헌.
근데 여기서 제일 재밌는 건 뭐다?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근데 정말 파주는 산도 있고 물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심학산인가? 절도 있더라고.
배산임수, 배산임수.
파주는 다 가졌지? 나 빼고.
하지만 낡아지지 못했지.
호호호호.
파주 녀석. <laughs> 또 우리 또 상대 안 해준다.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아니야.
우리 막 무시한다.
네?
이 와중에 전화 받고 있네.
전화 받는.
갑자기?
야, 잠깐만. 찍다가 전화 받으면 어떡하냐. 이야.
저게 보여요.
괜찮으세요?
어떡해, 어떡해. 머리 조심.
아, 키가 너무.
머리 조심.
야, 다행이다. 너 키 작아서 살았어. 컷, 컷, 컷.
괜찮아요?
야, 너 키 작아서 산다. 키 작아서 살아. 몇 번을 사네, 키가 작아서.